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엔 이게 뭐야? 2024년 올스타전 때 착용했던 역시나 한화이글스 올스타전 모자입니다. 진짜 무슨 모자 장인도 아니고 모자만 몇 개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살펴볼게요. 이번 2024년은 올스타전을 SSG 랜더스필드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올스타전을 했고요. 작년 올해 이렇게 해서 올스타전 관련 그런 유니폼이나 모자들이 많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더 예전 올스타전 보면은 유니폼 한가운데 그냥 올스타 그냥 크게 써있고 딱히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그냥 구단 출신이 누가 이제 올스타로 나왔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올스타라는 팀이 나왔다라는 느낌이라서 좀 많이 별로였는데, 작년에는 이제 노란색과 이제 보라색으로 나눠가지고 구단 마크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이제 색깔만 바뀐 유니폼을 입고 나왔는데 그것도 너무 예뻤고, 이번에는 이제 인천에서 하니까 인천의 하늘색과 인천 앞바다 색깔 해가지고, 그렇죠. 이제 컬러 선택을 개인적으로는 좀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모자만 봐도 그렇지만 일단 다 이제 이게 회색이에요, 회색. <laughs> 회색에 이렇게 구단 마크 이게 예쁘게 박혀 있는 건 좋은데 이게 약간 은빛이거든요. 은빛에 이제 이글스 뒤에 음영으로 들어간 부분은 하늘색. 컬러가 뭔가 좀 임팩트는 없어요. 너무 무난해서 요거는 이제 인천에서 한다고 요 비행기 마크 그리고 가운데 이제 KBO 로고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이제 나눔팀 요 프로스펙스에서 이제 만들어준 모자입니다. 옆에 이렇게 비행기 활주로 그리고 이제 나눔이라고 써 있고, 안쪽에는 프로스펙스에서 만들어준 이제 작년 2023년과 거의 이제 흡사한 재질로 되어 있는 모자입니다.
그 2023년 올스타전 모자는 정말 잘 쓰고 다녔어요. 네, 컬러도 참 예쁘게 뽑혔고 모자 재질도 메쉬가 아니라서 조금 이제 덥긴 하지만 가을이나 이제 겨울쯤에는 좀 편하게 쓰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이게 재질에 대한 의심은 전혀 없습니다. 예, 잘 만들었고요. 정말 바다랑 하늘밖에 없었나. 왜 <laughs> 컬러 선택을 이렇게밖에 못했는가 라는 좀 의문이 듭니다. 예. 이게 파란색이나 하늘색이나 그렇잖아요, 솔직히. 그래도 그냥 이제 재질도 좋고 하니까 일단 구매는 했는데, 글쎄요. 얘는 별로 안 쓰고 다닐 것 같다. <laughs> 누가 달라고 그러면 이거 먼저 줘야 되나? 아무튼 이제 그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요. 올스타전 막 시작할 때는 이게 품절이라서 구매를 못했는데 한참 이제 조금 시간이 흐르니까 몇 개 물량이 풀려서 바로 구매한 모자입니다. 요번 모자는 여기까지 끝!